아, 진리가 없다. <laughs> 안녕하세요, 수습인생입니다. 이번 덱은 리븐 다리 덱인데요. 이제 리븐의 어그로성을 다리와 함께 쓰면서 중반에 조금 더 묵직하게 가져가는 덱입니다. 이제 마무리 같은 경우는 케이토 플러스 리븐이나 다리우스의 선제 공격과 주먹 난타로 끝나는데요. 이제 쉼만 없다면 아주 시원한 킬각을 맛볼 수 있습니다. 이제 멀리건 같은 경우는 리븐과 저코 추종자 위주로 가져가며 천천히 필드 압박을 해주시면 좋습니다. 이제 후반에는 사인필드와 함께 쟁약을 쓰시거나 압도로 뽕만 느끼시면서 끝내시면 됩니다. 이제 압도를 좋아하시는 분에게는 한 번쯤 추천드려봅니다. 감사합니다. 얼마만 이겼는데 그걸로. 그래요? 다행이네요. 달 갈고 후공이니까 하나. 아씨, 리신이 약자로테에 죽을 수가 있을까? 저거 어차피 2라운드에 사냥이나 용의 눈 나올 거니까 일단 그냥 확정 2딜 때릴게요.
사냥꾼들에게 보여주겠어.
저런 아이오니아 타곤한테 불리할 것 같은데. 이러면 얘가 공격을 안 하려나? 칼자루. 도레스승 고민하려나? 아니면 아펠 나오고 싶어 할 것 같기도 하고요. 요정단?
안녕.
나이스. 우리가 녹서스의 기병대다. 천공의 검? 아, 이거 은빛가오까지 있으려나? 나 이거 쓰면서 잡고 싶긴 한데 은빛가오 있으면은 말짱 도루묵이거든요?
녹서스의 기병대다.
한때는
그냥 다 조합할 걸 그랬나? 오케이, 책략. 이거 거부강, 아, 이거 아펠 나올 거고요.
달의 기운을 받아라.
이거 아펠 쓰는 거 보고 뭐 결정하겠습니다 하는 거. 만월총이나 아마 중력포 쓸 거거든요?
내 빛이 밝아질수록 네 그림자는 강해질 거야.
중력포 이상구나.
도망쳐.
내가 누구? 케이토! 중력포여가지고 이거 또 때려야 되거든요, 저는. 하... 거부 맞을 것 같은데. 근데 거부 한 팔지?
자, 힘을 보태줄게. 이상한 녀석이네.
모두 될 거야.
거부 안 맞으면 레전드거든요? 거부 맞겠지? 거부 없으면 레전드인데 5장밖에 없어서 없을 법도 해요, 진짜. 항상 있었긴 했는데 진짜 없을 법도 하다. 나이스! 와, 이거 그냥 아이 킬각 볼 걸 그랬나?
달의 축복이야.
그리고 은빛 가오가 있었으면은 살리려고 했을 거거든요?
다스릴 줄 아는 힘, 진정한 힘.
피읍한테 쓰면 근데 확정적으로 잡고 싶었어요. 이거 은빛 가오 없어. 그러니까 저의 의도는 앞에서 압도로 이게 해보면서 때리고 확실하게 더 때리고, 얘가 만약에 은빛 가오나 그런 걸 쓰거나 거부 쓰면은 그 다음에 얘한테 줘가지고 좀 피읍을 잡았었어야 됐어. 레전드. 피즈트패. 그래도 압도가 좀 유리하긴 합니다. 저 덱 상성으로는. 선공인데 선공이니까 이거 갈아보고 얘는 그래도 괜찮거든요. 하나만 챙겨가 볼게요. 좋아요. 그냥 이거 1, 2, 3 해야겠다. 저쪽 이제 피즈 나오면은 주문까지 써야 되고
내가 혼내줄게.
이러면 아마 맞겠죠? 와, 이거를 교환해준다고? 요즘 왜 이렇게 사람들이 피즈 트페 덱에 피즈를 뭔가 아끼는 느낌이 없네? 그냥 다 던져주네.
대의를 위해.
아이, 빌지워터 규칙대로 치는 거지?
아이, 난규님 어쩌다 보니까 이렇게 높아졌어요. 아, 나 그리고 어제 웨이플 하는데 아이디가 냥규인 거야. 나 난규님 온 줄 알았잖아.
뭐 불만 있나?
뭐 불만 있나? 깜짝 놀랐어 진짜.
심장과 검이 모두 부러졌구나.
발광? 트페 있을 거고 피스 이거 나가지고
육체는 약점일 뿐 지금의 날 봐라.
탄더 로봇.
시스템 업그레이드.
아, 여러분들, 아, 나 이거 못 찾겠다.
녹서스의 기병대다!
토로대포. 이러면은 일단 그건 없는 건데.
완벽을 어떻게 더 발전시.
저들의 힘이 느껴져.
희생자들의 복수다.
이거는 잠깐 한번 맡길게요. 제가 진짜 이거 한 턴에만 날먹 안 당하면 되거든요. 다음 턴에 K2 나가면서 검 만들어 두고, 트펜이 일단 핸드에 없는 것 같고요. 약도 두 발이 좀 거슬리긴 하다. 이거 대신해서 차라리 추가 공격 같은 거 나왔으면 진짜 좋았을 텐데. 이, 오, 카뽀. 여기선 아마 이제 트페가 나올 확률이 높긴 해요. 저렇게 되면. 그리고 그 주문 몇 개 썼지? 걔 물고기 애들만 좀 많이 안 잡히면 좋겠는데. 아, 근데 너무 좀 쓰잘데기 없는 주문이 많다 지금. 근데 트페는 어차피 저 덱 상성상 그거예요. 그러니까 트페를 막 엄청 그것보다는 그냥 나왔을 때 골카만 안 맞으면 좋은 그런 느낌이라.
누굴 날려버릴까?
누굴 날려버릴까? 정준하! 방금 부하 테스트 버린 것 같죠?
난 져본 적이 없어. 물체 파란.
이러면 다음 라운드 일단 편하게 칼 다 쓸 수 있어요. 그리고 그거 아세요? K2한테 받는 03 버프도 와우,
흐름이 바뀐다고.
03 버프도 그게 돼요. 포획은 다리우스 있어가지고
조각만으로도 충분하다.
리븐 레벨업 하고,
조각난 심장도 결국엔 다시 맞출 수 있어.
네, 얘한테 이거 주고 두둔 두둔. 아, 여기서 막 추가 타격 같은 거 들어왔으면 진짜 개꿀딱이었을 텐데. 아싸리 저거를 거부를 때려버릴까?
대화는 끝났어.
이거 12딜 됩니다, 리븐. 얘한테 버프 받으면
볼까? 자, 힘을 보태줄게.
일단 다 맞긴 해야 돼요.
인정하라고.
진정하라고.
안 무셔.
2 남거든요? 아, 이거 전에 이거 때렸으면은
난 빠질게.
난 빠질게. 제가 저쪽 덱 상대로 거부할 만한 게 그 슈팅기들밖에 없거든요.
한판 껴볼까?
트페 블루카드.
빠져들어.
이거 쓸 것 같은데, 미끼 뿌리기. 얘나 얘 죽이려고. 이거 그냥 이거 거부해도 괜찮을 것 같은데. 카뽀. 이러면 트페 약도. 그럼 이제 이 트페 잡는 거고, 괜히 얘 이상 뒤적거리기랑 막 그런 거 해가지고 레벨업 각 주는 것보다 일단 잡을게요. 다음 라운드에 이제 막 수수고기 그거 물고기 애들 있죠. 걔네 많이 나올 거거든요. 아, 근데 갑자기 물고기로 날먹당하면 안 되는데. 반복 개선에 물고기 3개 이러면 다 지거든요. <laughs> 그래도 포획 하나 있어서 일단 기절 하나 시키고.
난 저번 적이 없어.
야, 이걸 또 뽑네.
그렇게 안 하니까.
아, 근데 얘 죽이지 말걸.
눈 뜨시고.
아, 이거 실수했다. 이거 차라리 포브레드를 잡았었어야 됐는데. 이게 참 무섭지 않습니까? 상대방 코스트도 막 그렇게 많은 것도 아니고 카드도 많은 것도 아닌데 이 질 것 같은 두려움, 질 수도 있다라는 이 두려움. 물고기 3개 나오면 반복해서 더 깔리면 진짜 큰데 이거. 아, 제발. 아, 약도를 좀 트페한테 마지막 안 쓸걸. 제발 더 이상 나오지 마봐. 뭐 더 이상 이 이상 안 된다. 뭐 없으니까 저렇게 고민하는 거 아닐까? 블리시님 어서오세요. 바로 레이브님 6딜. 요 정도는 괜찮습니다. 됐어. 거부 하나 있고. 와, 씨, 정신연결 개 무섭네. 펑 나가세요. <laughs> 아우, 진짜 저것도 날먹 너무 심해가지고.
내가 해야 할 일 잘 알고.
아, 근데 다리우스 한번 나오는 각 좀 보고 싶은데 다리우스가 잘 안 나오네. 버리기. 둔둔둔둔둔둔.
어차피 임시방편 같은 거 쓰겠죠?
폭탄 설치 완료.
폭탄 설치 완료. 이래 뭐가 안 나온다? 그럴 일 없지.
상상도 못할
이건 그냥 필드 지울 겸 쓸게요. 4턴에 괜히 그 재수없는 시작에 그 배시드, 해시드, 배시드 그 양반 나오는 것보단 나도 집검이다 이 말이야.
마력의 주문 대기에 울려 퍼져.
그니까 그게 약간 국룰인데 그쵸? 아 이거 배시드 확정 아니야? 오 다행이다.
지하동굴 가스 때문에 아파요.
Oh shit. 예지력? <laughs>
도와주세요.
진짜 개무섭다. 야 그래도 이 정도니까 필드 이렇게 좀 버티지.
한심한
근데 1이나 3이나 똑같겠다.
달릴 준비.
1이나 2나.
진짜의
배시도 없는 것 같고 그래야 될 것 같아요. 일단은 잠깐만요. 0. 아 그럼 이거 선제 공격을 얘로 찾을까? 이거 어차피 강제로 이걸로 선제 공격 찾을 수 있거든요.
제의를 위해
또 감사합니다. 이런 거 넙죽 받아야 돼요 그냥.
드레이븐님의 시간이.
근데 다리 나가는 게 마나커브 제일 깔끔해 이거.
왜 거기서 나와? 누가 할 소리를?
누가 할 소리. 아 근데 이거 또 도끼 바르고 예지력 바르고 얘 죽나 설마. 아 이거 좀 나중에 나올 걸 그랬나? 드분이 방금 나온 거여가지고 없을 수도 있어요.
어디 돈 좀 벌어보실까? 시간 나가신다.
조용 조용. 이거 리븐이 있어야지 칼 만들어지나? 그거 아니죠. 이거 넣으면 2딜.
손에 죽어라.
11딜. 근데 8. 안 되는데? 이거 하나 더 나가야 되는데? 그냥 칼을 줄까? 추종자. 그래, 칼을 주자. 신난다 신화겠어 설마 저게? 저게 신난다 신화겠어? 오케이, 됐다. 무조건 이겼다. 무조건 이겼다. 이건 무조건. 아, 진리가 없다. <laughs> 뭐야? 생존기술. 와, 씨. 그래도 이겼어. 와, 내 진짜 생존기술이었다. 와, 이거 질 뻔했어. 질 뻔한 거 아니라 이거 다 바르고 가서 이겼다. 나이스! 와, 내 딜 오진다. 다리우스 뽕맛 뒤지네 이렇게 하니까.
녹서스의 영토는 더욱 넓어질 것이다.
오, 아펠 이즈 존. 이거는 슈팅기와 신화를 좀 잘 생각을 해서 애니비아도 할만하다고? 애니비아는 애니비아가 무조건 이길 것 같은데. 피즈투페는. 두두두둔 두두두둔.
폭탄 설치 완료.
그니까 그 어떻게 보면 3일 물고기 때문에 피즈투페 그렇게 된 건데, 그치?
내 검에서 병이 피어나니.
이거 아펠 국민 콤보 하나. 딴딴딴딴딴 떠더던. 폭탄병 나가고. 이거 여러분들, 아, 또 나오네.
우리의 시간이다.
어차피 언젠간 막혀.
두렵지 않아.
수수고기 3마리 4마리씩 쳐나오는 거 보면 레알 룬삭 마려움. <laughs> 그리고 이거는 그냥 얘부터 나갈게요.
힘의 규칙.
어차피 여기서 나와봤자 아펠이거든요. 오, 여사제. 방금 뽑은 여사제네요. 이럴 거면은 세네 나가는 게 나았겠다.
지혜가 여러분을 인도하게.
그럼 얘는 킵해 놓을게요. 유성우를 찾았을까? 해성낙하? 유성우? 이건 아펠 일단. 그리고 저는 리븐 나가고. 아, 이거 2코 남는 거 좀 꼴받는데?
내 빛이 밝아질수록 네 그림자는 강해질 거야.
만월총일까 뭘까? 저기 반월.
전설은 무기를 휘두르는 사람을 적중시키는 게 중요해.
7번 봤다는 거야? 7마리를 봤다는 거야? 반월검? 반월검에서 사냥이나 나오지 않을까요?
반월의 길을 펼치리라.
탄도로봇. 선제 공격? 나이스.
완벽을 어떻게 더 발전시키지?
아, 저거 뭘까요? 얘가 갖고 온 거, 여러분들. 유성우일까, 혹시?
세이라 데.
세이라, 딱!
믿음이 없다면 죽음.
유성우면은 이게 나와가지고 이렇게 했습니다, 일단. 둔둔둔둔. 에라이 씨펄. <laughs> 안막은 죄값이다, 이놈아! 이러고 다리 나가고, 얘 죽어도 아마 유성우일 것 같아, 근데 제 예상인데. 역시 느낌이 유성우더라.
안전장치 해제.
드디어 평안을.
냄새 너무 유성우였고.
시스템 업그레이드.
다리우스 나가서 때리고 학살로 찍으면은 끝날 것 같은데? 근데 여기서 저쪽이 뭘 해야지 살 수 있을까? 일단 다리우스 레벨업부터 시키고요. 발광을 맞고 제가 다음 라운드에 뭐 슈팅기를 또 맞는다? 그 정도? 조이. 자, 무슨 총 갖고 갔지? 만월총. 만월총 어차피 못 쓰고. 아, 쉬! 허허. 아니, 제드랑 리븐 온갖 필터 번들이랑 쉬 맞고 아무것도 못하겠던데 돌리시는 거 보면 신기하네요. 저는 잘 돌아가던데요? <laughs>
준비 완료.
근데 이거 안 때리는 거 보면은, 에이, 몰라. 이렇게 해봐. 쉬 있을까? 그러니까 슈팅기는 없는 것 같거든요. 제 예상인데. 슈팅기는 없는 것 같아. 일단 슈팅기는 없어. 그럼 회복기 정도 있다는 건데. 아, 근데 이거 좀 운이 좋다. 이거는 형성만 없으면 될 것 같은데. 별의 형성. 노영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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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노영선 씨 나와주세요. <laughs> 노영선, 노영선, 노영선.
안전장치 해제.
근데 이거 학살 맞고 지면은 좀 되게 억울하시겠다, 뭔가.
다 쓰러질 때까지 발사.
저도 형성 한 장 쓸 것 같아요. 인도손. 인도손 한 장 더 있으세요? 와우. 이게 사네. 이게 사네. 따라다라단 따라다라단. 근데 지금 만월총을 못 쓰거든요? 이거는
달의 위상을 무기로.
피흡총 갖고 올 것 같은데, 피흡총? 느낌적인 느낌으로. 그러지 않을까요? 쉿 있었으면은 그래도 던져봤을 것 같은데, 인도손. 저희 만월총이 하나가 잠들어 있어요. 저도 없을 것 같아. 만월총이 하나 잠들어 있거든요? 아니면 그냥 살았다고 생각했을 수도 있고. 근데 포획 하나만 나와주면 좋겠다. 포획으로 재미 보는 그림 한번 보고 싶다, 나도.
완벽을 어떻게 더 발전시키지?
역시 절단거.
하얀 달이여.
내 두 손은 마법과 금속 모두를 다룰 수 있지.
역전의 시작이라고?
준비 완료.
조용 조용. <laughs> 만월총 쓰고 들어오지 않을까? 나 이거 나 거한테 약도 쓸 거거든요?
완벽을 어떻게 더 발전시키지?
만월이여.
문짝이.
나 내 거한테 약도 쓸 거라서 어차피 피흡 못 할걸요? You know? 아니 피흡 안 시키, 내가 그냥 피흡 안 당할 건데? 화염포? 야야 잠깐만. 중력포야, 중력포. 오, 야 화염포. 근데 이거 뭘로 인식되지? 모르겠다. 안 나왔나?
똑똑히 봐라.
나중 거? 야 이거 좀 깎아봐재. 미안합니다. 아 노영선 진짜 이거 어차피 02버프인데 이러면 이거 나중에 쓰면은 이거 해주면 좋겠다 참. 추가 타격 이거 안 해주는 거 좀 아쉬워.
안전장치 해제.
나가세요. <laughs> 암튼 요것도 나쁘진 않은 것 같아요. 다리 리븐 압도. 나 왜 점수가 유지되노?